아, 아, 다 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진짜 다 됐다. 이 정도면 진짜 다 됐다. 마지막 삼십 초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. 이제 안 춥나? 잘 잤어? 잘 잤어? 대답해라. 뭐 잘 잤나 이 말이다. 한마디 해라. 한마디 해라. 메롱하지 말고 한마디 해라. 아 마씨 죽고 싶나? 뽀뽀. 내려가. 가자. 아씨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. 아. 안녕하세요. 네. 오늘은 아저씨 하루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새끼가 기대기 내려. 이 새끼가. 응? 어, 제가 어제 좀 술을 좀 많이 먹은 상태입니다. 어제 아빠 술 얼마나 많이 먹었노? 대답 좀 해봐라. 기억은 나나? 앉아. 손. 첫 훈련. 가만있어. 가져와. 좋아. 말은 존나 잘 들어. 좋아. 손에 올려. 어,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이때 이거 주고 나서 자리로 가. 자리로. 자리로 가. 자리로. 가만히 있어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. 아주 그냥 일로 와. 앉아. 엎드려. 돌아. 앉아. 자리로. 하, 이게 자, 제가 뭐 한, 한 말씀드리는 게 이게 그 애 아빠로서 예, 어쩌면 저렇게 잘 키울 수 있는지는 제가 이거 뭐 아빠가 좀 어깨 좀 띠그치 해도 되겠지? 음, 그래. 뭐 할 수 있어요 이런 거. 개 키우는 분들. 이런 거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. 또 이런 사람이 있어. 뭐 씨부레 뭐 애 뭐 그렇게 했으면 간식이라도 좀 줘라. 당신이 그 모양이니까는 안 된다는 거야. 개 키우는 사람 그러면은 안 된다고. 내가 알아서 준다고. 어? 알아, 알아준다고. 알아. 간식 줄까? 간식? 달라 간식? 간식 먹 가자. 간식 가. 간식 먹으러 가자. 오케이. 자, 간식. 하지만 저는 일반적인 간식은 안 주죠. 미국, 미국 수의사가 만든 강아지 다리 뼈인데 이거를 또 간식인 척 마냥 하면서 주는 거예요. 제가 보통 강아지의 간식은 다 먹어보고 뭐 괜찮은지 맛은 보는데 이거는 못 먹겠더라고. 그냥 먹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달러 브이. 옳지. 한 번 더 브이. 옳지. 아.
네, 눈약이고요. 네, 눈약이라기보다는 뭐 눈에 좋다는 거래요. 드시고, 음, 좋아요. 드시고. 라라 가만히 있어라. 눈곱 떼야 될 거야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힘 풀어라, 힘 풀어라. 밥을 이제 먹어야 돼가지고. 이게 뭔 줄 아세요? 이게? 이게 뭐냐면은 갈치 속젓 액젓이라는 거예요. 갈치 속젓 액젓 맞나? 갈치 속젓 액젓이라는 건데 이게 정말 이게 아 이걸 뭐 말해 뭐 모르시잖아. 아, 모르시니까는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. 네, 지금 두부가 밖에 없어요. 양념장이 있어야 되는데 진간장, 진간장만 있으면 되거든요. 여기다가 그냥 간장에 붓고 참기름 부어주면 끝나요. 살짝. 붓죠? 부어요. 다음에 뭐예요? 그 다음 뭐예요? 어, 모르겠는데 선생님. 그러니까는 뭐 모르면 배워야지. 뭐예요? 어, 모르겠어요 선생님. 아, 알려줄게요. 보이시나? 그러면 깨를 조금 부셔가지고 부셔서 넣어야 돼요. 부셔가지고 그냥 뿌리면 안 돼. 그냥 부셔가지고. 그 다음 뭐예요? 어, 모르겠어요 선생님. 그거는 그렇게 자꾸 학생 모르시면 안 된다니까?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오늘만 알려주는 거야, 오늘만. 네 선생님. 자, 이거서 고추를 자르면 되는데 어떻게 잘라요? 어 그냥 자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죠. 그러니까 문, 당신이 문제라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잘라줘. 이렇게 이렇게 자르세요. 이렇게. 어, 선생님 너무 대단하신데요? 그러니까 이렇게 어, 차렸고요. 쌈밥 준비해놨고요. 그리고 달러는 이렇게 먹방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국물이 없어도 괜찮아요. 왜냐하면 이 쌈이 약간 깨끗한 부부젤라기 때문에 요거서 해장을 하면 된다. 고기가 없어도 괜찮아. 오늘 깔끔하게 어제 좀 제가 술을 먹어서 쌈, 쌈장이 아니죠. 갈치 액젓, 갈치 속젓 액젓, 갈치 속젓 액젓을 만드는 뭐 씨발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음, 이렇게 잘라줘. 음, 에이 씨발. 음, 오랜만에 촬영을 해가지고 제가 좀 어색한 부분이기는 합니다. 두부까지 쓱 올려, 단백질 쓱 올리고, 갈치 속젓 액젓이랑 배추, 알배추랑 이렇게 속해가지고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요즘 물가가 물가가 씨 먹고 살란 말이야. 이거 왜란 말이고. 물가가 이제 점점 오른다. 나이를 드니까네 혼잣말이 많아요 진짜. 제가 그 아빠 빨래 한 거를 이 새끼가 이거를 잘 걸어놔. 걸어놔. 너 이거 아빠 빨래 한 거를 이거 하면 안 돼. 학씨마 그냥 학, 학씨, 학, 학. 안 쫄아? 학. 테스트해도 쫄면 안 된다. 이거 여기서 네가 쫄아버리면 아, 아, 아빠 쫄된다. 학. 학. 강아지들 보통 이렇게 손 모션만 주면 때리는 줄 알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. 맨날 학대받는 봐, 보세요. 어디 개 개식 학. 안 쫄죠. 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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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. 바, 학대 안 합니다. 저 이렇게 말 밥 먹고 올게. 밥 먹고 있는데 자꾸 네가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우리 달러가 또 야채를 잘 먹어요. 야채를. 대충 한 개 먹어. 어, 먹어. 안 먹어. 아빠 먹는데 그럼 빨리 먹어. 응. 먹어, 먹어, 먹어. 뜯어서 먹어라. 음. 잘 씻었습니다. 농약 내가 잘 씻었기 때문에 또 농약 저 강아지 또 농약 묻은 뭐 그러면은 또 강아지 위험에 빠질 수 있어요. 아, 나 진짜 죽여버려 그냥. 아, 나 진짜 죽여버려. 제가 뭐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이 집이 집이 다 보시면은 난 잠깐 유럽 필 나는 그렇게 꾸몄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는데 태생이 태생이 원래 그런 스타일이고 저도 한국 많이 와서 좀 바뀌었긴 했습니다. 식단이라든지 아침에 저는 원래 커피 and 토스트, 베이컨 약간 이런 거를 많이 먹었긴 했는데 한국은 왔으니까 한국의 법을 따라라. 아, 그리고 제가 왜 이런 말을 했냐면은 아침에 보통 어, 모닝 커피를 먹고 시작합니다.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냥 제가 제 일상을 좀 보여주려는 거예요. 그냥 물이 더 없나? 물이 더 없을 때는 때는 좀 물을 좀 담아서 괜찮아요. 이거 수돗물 해도. 예, 물 좀 부어주고. 왜 불이 안 들어오노? 음, 됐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요래 해주면은 자, 싹 떨면서 싹 떨어지면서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아씨 미쳤다 진짜 미쳤다 미쳤다. 아주 맛깔나게. 아직까지도 제가 교포 출신이라는 거를 모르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공부를 좀 하러 간다고 미국에 좀 오래 있다가 미국에 있는 캘리포니아에서 좀 있다가 이탈리아 한 달 살았고요. 두 달 살았고 중국에 좀 오래 살았습니다. 중국말을 좀 능숙한 게 그 이유 중에 하나고요. 근데 이탈리아 있을 때는 제가 뭐 요리 공부를 하러 갔거든요. 사실 요리 공부하러 간다고 갔는데 이게 제가 이탈리아 있을 때 이제 그때 시절에 그 수염도 좀 기르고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아! 아저씨 특이. 아니 라면도 아닌데 컵에다 불면 식혀지냐고. 아 좋다. 오랜만에 body checking. 진짜 오랜만에 하는 body checking. 음. Body checking 중요합니다. 음. 아 오늘 운동하기 존나 싫은데. 이 꾸준함이 중요하다거든요. 꾸준함이 중요하단 말이라. 아, 아 오늘 진짜 운동하기 진짜 너무 싫은데 어떡하지? 오늘 진짜 운동하기, 아 진짜 운동하기 존나 싫은데 진짜. 아, 진짜 운동 싫어 진짜. 아 운동 진짜 운동하기 존나 싫다. 어 너는 뭐 자꾸 여기 있냐. 아빠 지금 힘들게. 아, 왜 맨날 여기 옆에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음, 아빠 그래 좋아? 아빠 운동 가지 말까 오늘? 어, 하루 종일 딸라랑 놀까 그냥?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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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. 음, 음, 좀 편안하게 그냥 개 유튜버 나올까? 네가 나오면 조회수가 나온다면 개 유튜버 해볼까 그냥 진짜로. 오랜만에 레슬링 한번 할까? 와. 뭘 잘못했어? 이 개새끼. 뭘 잘못했는지 씨부려 봐봐. 너한테 뭘 잘못했는지 내가 너한테 뭘 했는데. 뭐. 가만있어. 가만있어, 이 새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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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불 덮어 추워. 자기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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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배 이렇게 음, 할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음, 음, 할까 할까 아빠가 할까 음, 할까 할까 똥강아지 음, 할까 아빠가 이따 이빨 닦았나? 운동하기 싫어 아빠. 아빠 운동하기 싫은데 어떻게 생각하노? 아 진지하게. 아빠 그냥 개 유튜버 할까 그냥. 어 평생 그냥 아빠 그냥 그러면은 니로 한번 돈을 한번 벌어볼까 아빠가. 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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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디가 없나 뽀뽀.
아빠 어떻노 지금? 바지 아빠 아, 아빠 바, 바지 어떻노 지금? 등 등 오늘 등 했는데 어떻노? 말을 해야지 임마. 어? 말래. 밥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이게 고추장 불고기예요. 만 원에 몇, 몇 그램이고? 구백오 그램, 거의 일 킬로그램죠. 먹기 전에 이거 한 잔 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이게 진짜 저한테는 이제 프로틴이에요. 이게 감주라 하는 거예요. 감주. 상했어 씨발. 빠르게 밥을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. 자, 양파가 얼었어요. 와, 양파가 대충 칼질 쉽잖아. 그냥 대충 그래가지고 파가 진짜 중요합니다. 고기에 파가 안 들어가면은 그거는 한국 사람이라고 안 할 수가 있어요. 저 저 저 간첩이라 볼 수 있어요. 그냥 쓰면 돼. 그냥 대충 요래 놓고 이러면 끝나는 기라. 자, 남은 건 내일 먹으면 돼. 나온나? 진짜 진짜 쪼드로 맞게 시키면 나온나? 그래가지고 아 추워라 씨. 아 파이어는 요라하면 끝난다. 아. 끝나는 부부젤라죠. 예. 밖에서 굽는 이유는 이 고기가 냄새가 안 빠져요. 그래서 이거 밖에서 구워야 돼. 고기는 냄새가 안 나. 냄새가 좋다 이 말이라. 이게 요즘 물가가 많이 비싸고 혼자 자취하는 사람들이면 어? 무조건 이렇게 드세요. 이렇게 돈 아끼세요. 이렇게랑 혼자 이런 거 잘하면은 결혼할 필요가 없잖아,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. 제가 이거 펜, 이 펜을 지금 한 십 년 넘게 쓰고 있어요. 얘가 지금 구부러졌는데, 저 이거 죽을 때까지 이거 저희 아들, 저희 아들을 유물로 드릴 거거든요. 냄새가 좋단 말이다, 이게. 아, 오늘 이거 배 터지겠는데? 빨라, 니 못 먹는다, 니는. 이야. 이야. 그냥 아주 그냥. 아, 한번 먹어봐라, 그래도. 그래도 맛은 봐야 될까, 이거. 양파. 냄새만, 냄새만. 냄새 깔끔하게, 깔끔하게. 아니, 먹지 말고 냄새만. 지기제. 맵다니까, 맵다니까, 맵다니까. 네. 맵다니까, 그러니까 캐잖아, 내가. 매워, 매워. 기 들어가, 빨리. 들어가, 빨리. 춥다, 들어가, 들어가. 그래, 그래. 아, 추워. 하타, 하, 하타, 타, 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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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놓을 데가 없는데. 아씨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먹방 하도록 하겠고요. 이럴수록 사람이 흥분을 하면 안 돼요. 흥분하면 안 되고, 아, 먼저 드시고, 아, 예. 흥분하지 말고, 흥분하지 말고 밥 살짝 올려가지고 고기로 나 혼자 먹으니까 그냥 세 점, 네 점 때려 넣으세요 그냥. 음. 양파, 파 이렇게 올리시고 또 고기 올리시고 그 다음에 또 고기를 올려요. 갈치 속젓, 액젓을 살짝만 올려요. 그 다음 어떻게 하냐, 엄청 크거든요 지금. 엄청 크단 말이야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주둥아리. 우와, 진짜 이거 미쳤다 진짜. 진짜 와. 고추 빠짐 또 고추 먹어줘야 되거든. 닦아서 먹도록 하고 이렇게 살짝 찍어가지고 갈치 속젓 액젓 찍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감아가지고 어떻게 먹어야 되냐면은 한 입 먹어야 돼. 음. 아! 와, 매워. 첫 번째 다이어트 하는 방법, 흥분을 하면 안 돼요. 흥분 살쪄. 다시 고기를 올리고 고기를 많이 올려요. 고기를 혼자 먹으니까 많이, 밥 안 올리고 이번에 고기만. 이러니까 내가 결혼을 안 해도 된다니까. 진짜 미안하다. 음. 얘는 안 건들려 했는데 진짜 얘 없으면 안 돼. 너, 너 먹을 거야? 김치? 김치 먹을 거야? 와, 김치 얘는 진짜, 와, 얘는 없으면은 진짜 정말 정말 나봐 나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. 음. 아, 와, 이거는 진짜 어떡하냐 이거. 와, 이게 명품이에요. 김치의 명품이라는 거죠 이게. 음. 명품을 자꾸 막 요즘 명품 명품 이렇게 입고 하는데 그런 명품 찾지 마시고 김치 명품을 찾으시라고. 이 때깔 보세요. 이게 명품이라니까. 이렇게 한 개 올려요. 고기를 나 혼자 먹잖아. 원래 지인들이 먹으면 눈치껏 조금 잘, 만약에 여, 마누라랑 있어봐. 마누라 때문에 내가 좀 더 덜 먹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다. 그래서 결혼은 안 하는 게 낫다. 저는 약간 그런 마인드. 김치랑 해서 음, 이건 안 되겠다. 진짜 이거 필요할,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이게 없으면은 이게 진짜 와. 와. 저는 성욕, 식욕, 수면욕 이래 있잖아요. 식욕이 진짜 심하거든요. 근데 항상 누구랑 맛있는 걸 먹으면 내가 눈치껏 덜 먹어요. 제가 착해서. 아 진짜 그 사람 더 먹으라고. 맛있는 걸 혼자서 먹을 때 그때 쾌감이, 도파민이 미쳐요. 고기 먹는데 고기를 두 점씩 어떻게 올리냐 눈치 보이는데 지금 일곱 점이야. 고기 일곱 점. 이게 말이 되나?
왜 여자 첫 만남이거나 고깃집에 가기 좀 그렇잖아. 그 이유는 첫 번째 고기 냄새도 배기고, 내가 쌈을 좋아하는데 내가 그냥 민망하잖아. 나 뭔 말인지 알죠? 내가 뭔 말인지 알잖아. 그 사람 나 싫으면 싫은 건데 쌈은 크게 싸 먹긴 해야 돼. 그거를 근데 막 정 떨어져가지고 막 그럴 수 있어. 근데 어쩔 수 없어 그거는. 김치도 요만한 거 요만한 거 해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싸요. 이렇게 이게 오마카세죠. 이게 오마카세. 같이 돌돌 말아가지고 그리고 여자 입에 먼저 넣어주는 거예요. 아, 드세요. 이렇게 쌌습니다. 그러면 어, 병희 씨 이거 너무 큰데요? 아이씨, 괜찮아요. 이게 진짜 이게 맛있다니까. 아. 그럼 여자 넣자마자 속마음으로 이 사람 만나면 안 되겠다, 약간 그런 마음 하겠죠. 이쁜 여자한테는 근데 이렇게 안 싸주고 좀 예쁘게 싸주고, 그 제가 빨리 이 사람하고 빨리 헤어지고 싶다, 지금 당장 소개팅 빨리 끝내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싸가지고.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백이 킬로그램다, 백 킬로그램다, 괜히 싸줬다가 그 사람이 나한테 반할 수가 있어요. 음. 와. 어릴 때 우리 정육점에 지나가면은 거기 행사를 한단 말이야. 새로 오픈하면. 그러면 이쁜 누나가 이 빨간 고추장 불고기를 굽고 있어. 어, 시식해봐, 먹어봐. 난 그때 태권도 가고 있었거든. 계속 먹는 거야 그냥 그 자리에서. 그 누나 개빡쳐가지고 땀 삐질삐질 흘리는데 여름에 맛있지? 엄마 데리고 와 이러면 아, 예, 데리고 올게요. 더 먹어도 돼요? 그럼 어, 먹어 먹어. 그 누나는 이제 알바니까 어쩔 사장님이 시킨 거니까 어쩔 수 없어. 계속 굽는 거야. 거기서 배 채우고 학원 갔다가 집에 가는 길에 아직도 굽고 있어. 태권도가 한 시간 반이면 끝나니까. 엄마 데리고 왔어요? 그러면 아니요, 그럼 좀만 더 먹을게요. 그러면 눈치껏 이쑤시개 잡고 알지? 이쑤시개 잡고 이렇게 계속. 딱 그 맛이야. 근데 먹고 싶어? 먹을래? 자, 이거 한 개 먹어. 응. 음, 쌍추 먹어. 응. 앉아. 앉아. 됐다. 기다려. 야, 야, 야. 아이, 개씨. 뭐하노? 기분 좋아? 어? 일로 와, 야, 넘어가지 마. 달러야, 달러야. 아, 나, 씨. 개, 개새끼. 옳지. 옳지. 옳지, 잘했어. 뭐 아저씨의 하루 브이로그 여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산책하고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아저씨 이 탄 하루를 보내는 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디다스.